자, 마지막 회입니다. 마지막 회 유종의 미를 잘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이 회는요. 어, 미래도 역시 휴머니즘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아우, 저 사람 참 휴머니스트야. 그거는 참 멋있어. 인간다워 하는 거예요. 가장 최고의 칭찬은 어우, 아름다워요. 이게 아니라 어우, 당신 정말 휴머니스트예요. 휴머니즘이에요. 그렇게 들어야 한다는 거 앞으로 여러분들도 휴머니스트가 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강의 해볼게요. 영화 터미네이터인데요. 천구백팔십사 년에 첫 선을 보였죠. 인간과 로봇 병기가 전쟁을 다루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어, 천구백팔십사 년에 이 영화를 봤을 때는 <laughs> 어, 말도 안 돼. 어, 진짜 영화는 공상과학이야 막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어, 곧 닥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천십구 년에 또 터미네이터 네 번째 시리즈가 나올 정도로 아주 인기 있는 컨텐츠여서 앞으로는 더 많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응? 근데 우리가 요즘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게 에이아이가 인간을 지배할지도 모른다는 그런, 아, 불안이 생길 정도로 로봇은 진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사람하고 에이아이하고 너무 똑같아서 어떻게 구분을 하지? 이렇게 걱정들을 하는데 구분하는 방법이 있답니다. 뭐냐면은, 어, 변덕이 있느냐 없느냐. <laughs> 그걸 보면은 변덕이 많으면 인간이고요. 변덕이 전혀 없으면은 그거는 에이아이다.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된답니다. 자, 소설은 영화보다 훨씬 먼저, 어, 이런 상상을 했어요. 헨리 커트너가 천구백사십오 년, 놀랍죠? 천구백사십오 년에 발표한 소설 위장이라는 소설에는, 어, 원자과학자가 사고로 신체가 완전히 파괴되는 그런 사고를 당하게 되는데 그 사람 뇌에는 온통 그 과학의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머 이 아까운 뇌 막 이래가지고 이거 이 뇌를 메탈 그 실린더에다 담습니다. 그래서 우주선에 잘 맞는 인간으로 만들어서 우주정복에 성공한다는 그런 얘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너무 허무맹랑했겠지만 이런 기계의 인간의 가능성은 지금 얼마든지 우리가 동의할 수 있습니다. 자, 사물 인터넷이다, 인공지능이다, 증강현상이다, 뭐 이런 기술들 정말 빠른 속도로 우리 생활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시각이나 청각장애인들에게는 이 인공지능 가전제품이 아주 얄밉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청각장애인이 뭐, 뭐 해봐 뭐 이렇게 얘기하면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자기 말을. 그래서 언어를 인식하지 못하니까 자기 말은 안 듣잖아요. 그거 아주 얄밉죠. 그리고 청각, 시각장애인이 이제 뭐 할 때 뭐, 뭐 몇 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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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 뭐, 컨텐츠, 뭐, 영화 틀어줘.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틀어줘 하면 이제 화면에 뭐, 이렇게 영화 컨텐츠가 쭉 나오는데, 뭐 몇 번째 틀어줘 해야 되는데, 그 몇 번째 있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시각장애인에게도 인공지능은 무용지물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상품을 만들 때 처음부터 장애인을 고려하면은 다양한 접근성을 가진 제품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미 우리 문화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이제 접어들어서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사 차 산업의 특징은 뭐냐? 연결이에요. 연결. 응? 이거 여러분 자주 중요합니다. 연결. 자, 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물이 연결되면서 무한대로 확장되는 거죠. 이 연결 문화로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질 텐데요. 바로 호모 커넥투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빅데이터에 의해서 어, 지능적인 의사결정이 자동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너 어떨 것 같아? 이러면은 자기가 뭘 것 같아? 이래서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 딱 집어서 어 뭐야? 어, 뭐가 더 확실히 많은데? 이렇게 대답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초연결 사회가 되면은 기존의 사회, 경제, 문화 이런 모든 분야에 커다란 변화가 일어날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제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또 머지않아서 슈퍼우먼이 아니라 superhuman이 등장할 거라고 합니다. Superhuman. 인간과 연결된 기계에 의해서 기능이 강해진 사람을 뜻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장애인이 제일 좋아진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장애가 기계에 의해서 보완된다는 거예요. 걸을 수 없다, 들을 수 없다, 말할 수 없다, 생각하기 좀 부족하다. 이것이 싹 없어진다는 거예요. 기계에 의해서. <laughs> 그때까지 제가 존재할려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세상이 온다는 거죠. 아, 미국의 국가정보위원회에서는요, 이공삼공, 지금 십 년뿐이 안 남았어요. 이제 superhuman이 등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들이 어, 아직 먼 얘기 같지만 십 년 금방 갑니다. 그때 superhuman이 나타나면은 제 얘기를 듣는 사람은 어머, 맞네 맞네, 그때 그 방계 씨가 그렇게 얘기하더니 진짜 저게 superhuman이네 하면서 장애가 정말 문제가 되지 않아요. Enable, 가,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disable을 enable하게 만드는 세상이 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로봇처럼, 음? 그 로봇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영화에 나오는 로봇처럼 인간을 위협하는 것이 아니라 로봇도 이제는 휴머니즘을 입혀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간호 로봇, 인간한테 도움을 주는 방향으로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죠. 어, 사람이 만드는 건데 왜 우리가 로봇의 공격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미래는 transhumanism 시대가 온다 이렇게 얘기해요. 휴머니즘이라고 하는 것이 꼭 사람만 갖는 것이 아니라 기계도, 기계한테도 트랜스 옮겨줘야 된다는 것이 transhumanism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거는 학자들이, 미래학자들이 말하고 있는데 딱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래 사회에 필요한 것은 희망, 소통, 배려예요. 아무리 뭐 사회가 음? 뭐 그냥 기계화가 막 돼갖고 막 달나라도 가고 막 해도 희망과 소통과 배려가 없으면 그 나라는 그, 그, 그 조직, 그 사회 조직은 살아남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소통은 평등을 실천하고요. 배려는 상대를 존중하게 만들고, 그리고 희망은 끝나지 않았을 때가 가장 진정한 희망이라고 말합니다. 자, 희망은 다 끝, 이렇게, 어머나, 희망이 끝났어 하면, 희망이 이미 다 종료됐다고 하면 그건 희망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끝나지 않은 희망, 어? 그것이 바로 진정한 희망이라고 하듯이 희망은 살아있는 한 쭉 계속될 것이라는 거죠. 그 다음 단계의 희망, 그 다음 단계의 희망이 계속 이어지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미래 사회에는 enable, disable이 enable이 되면서 어, 장애가 별로 문제가 되지 않은 사회가 되고, 그리고 어, 이제 휴머니즘을 입히면서 그 휴머니즘은 바로 예술을 발전시키는 그런 것이 되리라고 봅니다. 자, 우리가 어, 삼 분 에듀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강의는 좀 길었던 거 인정합니다. 하지만 삼 분처럼 빠르게 <laughs> 지루하지 않게 지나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십이 회 강의는 이것으로 마칩니다. 근데 저 이 강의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학교 가서 강의하는 것보다 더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이, 그, 왜냐하면은 저는 진짜 이 사 차 산업혁명으로 사회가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왜 우리는 아직도 편견, 차별, 배제 이런 상태에 머물러 있어야만 되느냐, 이런 것 때문에 이 강의를 열심히 준비했다는 뜻입니다. 응? 제가 뭐 때문에 이런 말을 여러분께 드려야 하는지 어, 여러 번 생각해서 이걸 내가 꼭 해야 되는가? 근데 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것은 사회는 변하고 있는데 머리가 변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아직도 차별, 배제, 편견 이런 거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미래 사회에 필요한 것은 소통하고 배려하고 희망을 갖는 그런 일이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그 자폐성 발달장애인인 한부열 작가가 그린 그 안아줘요라는 건데요. 제가 이 작품을 선정한 이유는 정말 진심으로 마음을 다 드러냈잖아요. <laughs> 피카소처럼 다 이렇게 했는데 마음을 다 드러내서 서로서로 안아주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요 사진을 골라봤습니다. 자, 콜 다시 인사합시다. 어, 이 콜, 우리 장애예술인 캐릭터 콜은 C O L입니다. C, 커뮤니케이션, 소통이죠. O, opportunity, 기회를 달라는 겁니다. 장애예술인들한테. L, 흔하지만 러브입니다. 자, 관심을 갖고 서로 소통하면서 기회를 만들어 가는 것. 이것이 장애인 예술 발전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자, 그동안 음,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강의가 여러분들이 장애인에 대해서 또 장애인 예술, 특히 장애인 예술에 대해서 아, 그렇구나, 어, 몰랐었네 하면서 좀 새롭게 알게 되는, 아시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서로 알게 되면 소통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다음 기회에 또 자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자, 콜드 인사에 감사했습니다. <laughs> 그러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